9절 기본 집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계, aggregate라고 하는데요. 이 집계는 최종 처리 기능으로서 자, 요소의 수를 counting 한다든지 또는 합계를 구한다든지 평균값, 최대값, 최소값 이런 것들을 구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값으로 이제 산출되는데요. 자, 대량의 데이터를 가공해서 자, 축소하는 reduction, 즉 축소한다는 이야기는 대량의 데이터를 하나의 값으로 만드는 작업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량의 데이터 중에서 합계가 얼마냐, 뭐 평균값이 얼마냐, 이와 같이 하나의 값을 산출하는 것을 reduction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래서 이 집계는 자, reduction의 행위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stream이 제공하는 기본 집계 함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면 자, count가 있고요. 자, 이 count는 요소의 개수를 세는 거죠. 그 다음에 find first는 자, 첫 번째 요소를 가져오는 거고요. 자, max는 최대값이죠. 그래서 최대값을 가져오는 거고 min은 최소값을 가져오는 거겠죠. average는 평균값이고 자, sum은 합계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이제 stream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제공을 해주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count를 빼고는 대부분 뭡니까? 이렇게 optional이라고 하는 객체 타입을 리턴하고 있죠. 자, sum은 int, long, double 값으로 리턴하는데 지금 find first, max, min, average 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optional이라고 하는 타입의 객체를 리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optional 타입의 클래스는 뭘까요? 자, 자바 8부터 추가된 값을 저장하는 값 기반 클래스입니다. 자, 값을 저장할 수 있는 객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냥. 그래서 이 optional이라고 하는 클래스는 java.util 패키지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종류로는 optional, optional double, optional int, 그 다음에 optional long이 있습니다. 각각 이제 더블 값, int 값, long 값을 저장을 하는 객체인데요. 자, 이 그냥 optional 이거는 이제 객체를 저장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얻을 때는 자, optional 같은 경우에는 get으로 얻어내고요. 자, optional double 같은 경우에는 get as double로 얻어냅니다.
그리고 optional int 같은 경우에는 get as int로 얻어내고요. Optional long 같은 경우에는 get as long으로 얻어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find first, 그 다음에 max, min, average 해서 얻은 이 객체에서 지금 이와 같은 method를 호출하면은 자, 해당 값을 이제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기본 집계 기능을 이용하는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새로운 패키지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건데요. 자, 클래스 이름은 Aggregate example이라고 주겠습니다. 자, 먼저 그 int 배열로부터 자, int stream을 얻어낼 건데요. 자, 간단하게 이렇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int 배열을 stream의 매개값으로 제공을 해서 자, int stream을 만들어내도록 이제 그렇게 했는데요. 자, 여기에서 2의 배수만 필터링을 해서 새로운 중간 stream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터 이렇게 주고요. 자, 이렇게 필터링을 해서 자, 2의 배수만 요소를 가지는 새로운 stream을 만들고요. 자, 그 stream의 요소를 자, counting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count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자, 개수를 세알리면 이 count는 자, return 타입이 long입니다. 그래서 long으로 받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출력을 하는데요. 그래서 출력은 자, 2의 배수의 개수해서 자, 이 count를 자, 출력을 해봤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 자, 2의 배수의 개수는 2개다. 이제 이렇게 나왔죠? 자, 이번에는 역시 그 2의 배수의 합을 한번 구해 볼 건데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int stream을 자, 얻어내고요. 자, 여기에서 역시 필터링을 할 건데요. 그래서 요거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네요. 자, 필터링을 하고 자, 이제 sum이라는 최종 처리 method를 호출해서 2의 배수의 합만 자, 구해서 자, 리턴하도록. 그래서 리턴 값을 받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출력은 2의 배수의 합을 출력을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자, 출력을 자, 해봤습니다. 자, 저장을 하고요. 자, 실행을 해보면 자, 2의 배수의 합은 6이다. 이렇게 나오죠. 이번에도 똑같이 정수 배열로부터 자, int stream을 얻어내고요. 자, 이 int stream에서 역시 자, 2의 배수만 자, 필터링을 해서 새로운 stream으로 만들고 자, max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을 해서 2의 배수 중에서 가장 큰 2의 배수를 이제 얻도록 하는데요. 이 max가 리턴을 하는 타입은 자, optional 자, 이 max가 리턴한 타입은 optional int 타입이기 때문에 자, int 값을 여러분이 얻으려면, 즉 max 값을 얻으려면 자, 여기에서 get as int라는 method를 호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optional int에서 get as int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은 비로소 이제 최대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대값을 한번 출력을 해보죠. 자, 저장을 하고요. 자, 실행을 해보면 자, 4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의 배수 중에서 가장 큰 값은 4죠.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여기서까지를 그대로 복사를 하고요. 자, 이번에는 최소값을 구해보죠. 그럼 이게 여러분이 min이 되겠네요. 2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최소값이라고 하고요. 자, 여기는 min이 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 자, 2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3의 배수 중에서 첫 번째 3의 배수의 값을 얻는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요. 자, 3의 배수를 필터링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필터 method를 호출을 하는데 3의 배수니까 3으로 넣어주고요.
자, 3의 배수를 새로운 요소로 가지는 stream을 만들고 나서 첫 번째 요소를 얻고자 할 때는 find, 자, first를 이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find first도 자, optional int를 리턴을 하기 때문에 자, optional int에서 여러분이 get as int라는 method를 호출을 해야만이 자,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t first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할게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는 3의 배수는 3밖에 없죠. 그래서 3이 가장 작은 뭡니까? 3의 배수고 그래서 첫 번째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첫 번째 3의 배수는 뭐 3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3의 배수는 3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이 우리가 count, 그 다음에 sum, 그 다음에 max, min, 또 find first까지 그래서 stream이 제공해주는 기본 집계 함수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Optional 클래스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죠. 자, Optional 클래스는 값을 저장하는 값 기반 클래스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종류로는 이제 optional, optional double, optional int, optional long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집계 method의 리턴 타입으로 사용되어서 집계값을 이제 가지고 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Optional 클래스의 특징은요. 집계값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디폴트 값을 설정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집계를 했지만 집계값이 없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요소가 전혀 없는데 sum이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집계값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디폴트 값을 이제 설정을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집계 값을 처리하는 consumer를 등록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consumer는 뭐예요? Consumer는 값을 하나 받아서 이제 소비하는 함수적 인터페이스죠. 그래서 집계값을 받아서 소비하는 consumer를 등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Optional 클래스가 제공해주는 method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is present는 집계값이 존재하느냐예요. 집계값이 내부에 존재하느냐. 그래서 값이 저장되어 있으면 true를 리턴하고 값이 저장되어 있지 않으면 false를 리턴합니다.
자, 그 다음에 or else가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매개 타입이 다 다르죠. 그죠? 그래서 or else는 값이 저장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 자, 디폴트 값을 자, 지정을 해 줍니다. 그래서 요소가 전혀 없는데 합계가 있을 수가 없죠. 자, 그럴 경우에 이제 합계값을 여러분이 대신 여기에 넣어주면 합계값이 없을 경우에는 이 값이 대신 사용이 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집계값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만약에 집계값이 T 종류라면 디폴트 T를 이제 여기 지정할 수 있고요. 집계값의 타입이 double이라면 기본값 double을 여기다 넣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집계값의 타입이 int라면 자, 기본값 int를 자, 여기에 대입을 하면 되고요. 집계값의 타입이 long이라면 자, 기본값으로 long을 자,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if present라고 하는 이 method는요. 집계값이 존재할 경우에 그 집계값을 소비할 consumer를 등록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consumer의 그 매개값으로 집계값을 받아서 이제 처리하는 이제 코드를 자, 여기에 이제 람다식으로 여러분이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계값이 있을 경우에만 이 consumer는 동작을 합니다. Optional 클래스에 대한 예제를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요. Optional example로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비어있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 건데요. 자, 요소는 integer를 가지는데 자, 지금 현재는 integer 객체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코드를 작성을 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분석하면 자, 오리지널 stream을 얻고 자, 하지만 요소가 전혀 없죠. map to int, 자, integer라고 하는 객체를 자, int 값으로 자, 매핑을 해서 자, int 값을 갖는 int stream을 만들겠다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average, 즉 int 값에 대한 평균을 구해라 라고 했는데 지금 요소가 전혀 없어요. 그럼 평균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자, 평균을 구할 수 없겠죠. 그래서 average가 리턴하는 optional double에는 자, 결과값이 없겠죠. 자, 그래서 get as double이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결과값을 달라고 하게 되면은 자, 여기에 어떤 값이 저장이 될까요? 자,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실행을 하니까 예외가 발생을 하는데요. 자, 예외의 이름은 no such element exception이네요. 그래서 보니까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자, 이 method로 결과값을 얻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이 코드를 어떻게 자, 수정을 하면 될까요? 자, 먼저 여기서 여기까지 average까지를 자, 작성을 하고요. 이 average가 리턴하는 optional double을 직접 받습니다. 그래서 optional 이렇게 해서 받도록 하죠. 자, 그리고 나서 이 optional이라고 하는 객체에 자, 값이 있는지 없는지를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is present를 호출해서 자, 이 값이 true가 나오면은 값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이 true가 나오지 않고 false가 나오면은 값이 없다는 거고요. 그래서 true가 리턴이 되면은 자, 정상적으로 값을 얻어서, 즉 다시 말해서 get as double로 값을 얻어서 자, 이용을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값이 없을 경우에는 자, 이와 같이 0.0을 그냥 강제적으로 출력을 하도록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자, 0.0이 나왔는데 이제 그 이유는 자, 여기에 요소가 없기 때문에 자, 평균값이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에는 결과값이 없기 때문에 자, 얘가 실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를 사용을 하긴 하는데 자, 다시 복사해 올게요. 자, 평균을 구해라까지 했는데요. 그럼 이 average라고 하는 이 method가 리턴하는 것이 자, optional double 아닙니까? 그러면 optional double 객체에서 or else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을 해서 자, 이 or else는 결과값이 없을 경우에 바로 이 값으로 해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0.0을 주는 거예요. Or else의 리턴 타입은 이제 평균값이 됩니다. 그래서 double avg 이렇게 해서 만약에 average를 했을 때 결과값이 있을 경우에는 그 결과값을 얘가 리턴을 하지만 만약에 average를 했는데 결과값이 없다면 0.0을 리턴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average를 출력을 해보면 자, 0.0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average를 호출했지만 결과가 없을 경우에는 0.0을, 그리고 결과가 만약에 있다면 그 결과값을 리턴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or else가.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세 번째 방법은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는 겁니다. 자, 한번 분석해 볼까요? 자, 요까지는 아시겠죠? 요까지는 integer 객체를 int 값으로 매핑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평균 값으로 이제 구한 거고. 자, 여기서 점 if present라고 하는 바로 이 method에 자, consumer로 자, 람다식을 제공을 했는데요. 자, if present는 뭐예요? 값이 있다면 이 말이죠. 그래서 average를 한 이후에 값이 자, optional double에 저장되어 있다면 이 말이고요. 자, 그 A, 자, 이 A는 이제 결과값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평균값이죠. 그래서 그 평균값을 얻어서 자, 여기에 넣고 이제 출력을 하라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average의 결과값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false가 되면 결국 요거는 실행을 하지 않고 자, 조용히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저장을 하고 자, 실행을 해보면 그래서 지금은 average가 값이 없기 때문에 결국 이제 얘가 실행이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값을 한번 줘볼게요. 자, 여기서 한번 줘볼까요? 자, list.add 이렇게 해서 자, 2를 주고요. 그 다음에 list.add 이렇게 해서 4를 주고 나서 자, 요거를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제 average를 했을 경우에 값이 있을 겁니다. 2와 4의 평균값이죠. 값이 있겠죠. 값이 있을 경우에는 그 평균값을 얻어서 이제 여기 출력을 하라는 거죠. 자, 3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결과가 있을 경우에만 이제 요거를 자, 실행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